자, 그럼 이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추석 특강 안내 때문에 요 얘기 좀 먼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강, 인강 같이 좀 동시에 좀 얘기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십 년 이상 이제 해오고 있는데, 자, 이번에도 이제 저스틴 추석 특강 진행합니다. 음, 그래서 타이틀은 약점 보완 포인트 텐이라고 해서 우리가 열 가지로 해서 말 그대로 문법 전체 개념을 내가 총정리를 할 거야. 그래서 지금 딱 요 시기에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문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개념 정리 한번 싹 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뭐 인문계든 자연계든 뭐 영어를 잘하든 못하든 지금 딱 그 시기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다 정리를 하는 게 아니라 문법 문제 또 푸는 순서가 있어. 그 순서에 맞춰서 전체 개념을 싹 다 정리해 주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시험장 갈 때 문법은 다른 거 필요 없이 요 추석 특강 때 들었던 요 프린트 하나 딱 들고서 가면 충분해. 그래서 시험 보기 바로 직전에 프린트 한번 싹 보면 그 프린트 안에 있는 거로 시험지는 거의 다 나오게 될 거고 거의 다 적중할 겁니다. 그래서 약점 보완 텐 편입문법 전체 개념 총정리를 할 거고 특강은 총 네 번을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단 서울에서 공부하는데 이제 지방에 내려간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추석 전에서 구월 십팔 일 토요일 날 제가 아침 열 시에 강남 캠퍼스에서 일단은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지방에 내려가는 학생들은 특강 듣고 그리고 이제 좀 차 타고서 내려갔으면 이제 좋겠고, 뭐 지하, 뭐 지하철 타고 가는 게 아니라 기차를 타든 버스를 타든. 그리고 추석 전날 구월 이십일 월요일 날 강남에서 열 시에 수업이 있고요. 그리고 추석 다음 날, 다음 날, 그래서 수요일 날 강남에서 열 시에 수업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가 더 있어. 그리고 혹시라도 추석 때 지방에 내려갔는데 혹시라도 추석 다음 날 올라온다. 그 학생들을 위해서 노량진에서 내가 강남에서 오전에 수업하고 강, 노량진으로 또 넘어가거든. 선생님들, 선생님 언제 쉬어요? 난 안 쉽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노량진으로 넘어가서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마지막 특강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총 네 개 특강이 진행되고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택 일 해서 선택해서 들으면 돼요. 그래서 현강생들 아마 오늘 아니면 이번 주에서 학원에서 공지가 될 거야. 그러면 그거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 외부 학생, 편입 준비생들, 뭐 저스틴 현강생이나 인강생이나 내 수업을 안 듣는 외부 학생들도 다 신청할 수 있거든. 그래서 편입 준비생들 모두 다 신청할 수 있으니까 신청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 학생들은 저스틴 이메일로 신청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메일 주소가 withyoujustin 네이버 닷컴. 음, 지금은 이제 우리 학원이 이름이 위드스타인데 원래는 위드유 학원이었거든요. 그래서 withyoujustin 네이버 닷컴 이 이메일로 본인 이름, 그리고 본인의 휴대폰 번호, 폰 번호, 그리고서 신청 캠퍼스, 강남이냐 노량진이냐, 됐지? 그리고서 날짜. 어. 저는 뭐 구월 십팔 일, 구월 이십 일에서 요일까지 해서 확실하게 내가 A반, B반, C반, D반인지 확실히 알아볼 수 있게끔 해서 예약을 먼저 하는 거야, 예약을.
그래서 메일로서 예약을 하면은 내가 이메일을 보고서 따로 문자를 보내줄 거야. 그래서 어떤 학생 이번에 추석 특강 제가 확인했습니다. 예약됐으니까 특강 당일날 봐요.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낼 거야. 그러면 특강 당일날 와서 학원 데스크에서 등록하고 수업 들으면 되거든. 그래서 학원이랑 얘기해가지고 이 특강은 전체 개념 싹 다 총정리해서 네 시간 동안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수강료는 삼만 원으로 측정했거든. 그래서 좀 부담 없게 해서 삼만 원 측정했으니까 누구든지 다 가능하니까 지금 이맘때 한번 정리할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저스틴과 함께, 그리고 문법 약한 학생들도 되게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또 문법에 자신 있어도 지금 딱 요거 정리 한번 할 시간이니까 그렇게 해서 진행하도록 할 거고, 뭐 십 년 이상 진행했고 작년에도 똑같이 진행했고 작년만 하더라도 이 특강 이백이십 명 이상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추석 때 학원들별로 특강들 되게 많이 생길 거고 선생님도 많이 하실 거야. 그 중에 이제 하나니까 자기가 문법 개념 한번 싹 이 틈에 정리 한번 하고 싶다. 그 사람들은 신청해서 그래서 이메일로 예약하시고요. 제가 확인해서 문자 보내서 예약 확인됐습니다라고 하면 특강 당일날 와서 등록하고 들을 수 있게끔 됐지? 그렇게 해서 외부생들 특강 안내부터 먼저 좀 했습니다. 자, 오케이. 그래서 현강은 아마 조만간 공지될 테니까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하여튼 꼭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꼭 신청해서 이번에 한번 들으면 도움 많이 받을 거고, 시험 갈 때, 시험장 갈 때 문법은 다른 거 필요 없어. 저 프린트 하나만 딱 갖고 가면 돼. 그래서 거기서 딱 보면은 그대로 쑥 나올 테니까. 자, 오케이. 진도 계속 이어서 들어갑니다.